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오늘 울릉도 여행 삼 일차. 오늘, 오늘은 여기 폭포에 왔습니다. 봉래폭포. 봉래폭포. 완전히 환상적입니다. 네. 봉래폭포. 이게 삼 단으로 돼 있어요. 삼 단, 사 단. 네. 보이시죠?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네. 일 년 내내 가물어도 비가 와도 수질량은 똑같다고 합니다. 네. 봉래폭포. 네. 아, 아, 멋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내려오네요. 네. 아, 오늘 울릉도 봉래폭포 왔습니다. 자, 오늘 또 연휴를 맞아서 아주 관광객들이 많이 왔습니다. 아, 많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봉래폭포입니다, 이게. 네. 봉래폭포. 네. 아, 봉래폭포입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사 단까지 있습니다. 네. 아, 봉래폭포입니다. 오늘 관광객들이 많이 오셨네요. 아, 울릉도, 울릉도 제일 경입니다. 봉래폭포. 아, 진짜 멋있네요. 아, 봉래폭포입니다. 오늘 관광객들이 많이 오셨네요. 네. 아유, 울릉도의 제일 경, 제일 경, 예, 봉래폭포, 예, 봉래폭포. 아유, 이게 봉래폭포 내려온 걸, 어, 상수도원으로 이용하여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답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수질 깨끗하고 일급수, 아주 특급수랍니다. 이게 청정지역 울릉도, 아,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한 그런 수질입니다. 이게 화산 폭발로 인하여 돌 속에서 나오는 물이라 일 년 동안 수질, 수, 수, 수량의 변함없이 항상 같은 양의 물이 내려온답니다. 예. 아, 울릉도 제일 경 봉래폭포. 예. 자, 지금까지 감재짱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